이제 연극은 그만할래요.
Stars in the sky, I wish I could be like you and shine on his heart.
당신
Sleep like this,
주인님을 좋아하는 게 아니었나요?
God, you stole my heart.
나는
Yeah,
난 당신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stars, can you tell me I can sleep?
하지만 지난번에
나, 나 정말 진심을 다해 연기했어요. 왜냐하면 줄리엣이 되어서라도 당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었으니까.
뭐야, 고백하나 봐.
어머머머, 어떡해.
여자 쪽이 고백하나 본데.
받아줘! 받아줘!
나도 사랑해요, 로살리아.
리자!
정신이 좀 드세요.
어, 프로포즈!
잠깐, 프레이님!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어차피 다 망했는걸.
리자! 리자! 어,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이 휘황찬란한 것들은 다 뭐야? 리자! 리자! 당장 리자 데려와, 방송국 놈들아! 리자한테 프로포즈 해야 한단 말이야! 리자! 리자! 당장 리자 데려와, 방송국 놈들아! 리자한테 프로포즈 해야 한단 말이야!
티비 좀 꺼주시겠어요?
왜? 완전 재미있는데. 그치, 모나?
그러니까요. 채널 이블에서도 명장면이라고 하루에도 몇 번씩 보여주잖아요. <laughs> 프레이가 프로포즈할 때 분당 시청률이 최고였다죠.
리자한테 프로포즈 해야 한단 말이야! <laughs>
오디션은 엉망진창으로 끝나고 그 주범이 아티스와 루살카라면서 상금은 못 준다고 하고. 아니, 애초에 상금이 있기는 했던 건가? 프레이 자식이 장난질에 놀아난 꼴 아니야?
리자! 리자! 당장 리자 데려와, 방송국 놈들아! 리자한테 프로포즈 해야 한단 말이야!
죽여버릴 거야, 프레이 자식.
또 나왔다. <laughs> 아이고, 배야. <laughs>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처리해야 할 악마가 있는 것 같군요.
어? 어, 어, 어. 두고두고 회자할 희대의 명장면을 남긴 것은 좋지만 어쨌든 연극은 망쳐버렸네. 너도 아쉽겠다.
어차피 배우는 거짓말쟁이인걸요. 순수하고 솔직한 루살카에게는 처음부터 무리였을지도 모르죠.
그날 루살카의 눈빛이 떨리는 걸 보고 걱정했어. 긴장한 것 같았거든. 설마 그런 마음을 먹고 있었을 줄이야. 루살카의 눈빛이 어쩐지 긴장한 것 같아. 눈빛이 떨리잖아.
괜찮아요.
어, 잠깐. 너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
네, 세턴, 고마워요. 눈빛이 흔들리고 있어. 루살카? 응. 무대는 전부 준비됐어요. 언제든 아티스에게 고백하고 싶으면 내게 신호를 줘요. 기다릴게요.
고마워요.
오, 행복한 단검아.
이대로 가면 이야기는 끝나고 말아. 루살카.
이제 연극은 그만할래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무대가 바뀌고 있어. 채널 이불에서 제대로 준비했는데?
<laughs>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맞다! 마에스트로님과 만나기로 했는데, 아, 그럼 전 이만.
다 알고 있었지. 그렇지.
그런데 정말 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이에요?
당신한테 좋아한다고 말한 여자가 나밖에 없는지.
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저, 당신은 멋진 남자니까 인기가 많지 않을까.
당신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럴지도요.
어, 정말이에요? 누가 좋아한다고 했어요?
누가 그랬든 무슨 상관이에요. 난 당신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아, 아, 오디션은 왜 나간 거예요? 정말로 연기가 하고 싶어서?
설마요. 앞으로 나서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럼 왜...
용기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로미오의 용기를 빌리기로 했죠. 그렇게 해서라도 당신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런 가면은 필요 없어요. 당신은 그대로도 충분히 멋지니까.
사랑해요, 루살카.
나도, 나도 사랑해요.